첫 번째 브랜드는 바로 칼린이에요. 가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번 이십이 에스에스 시즌부터 이터널이라는 고급 라인을 선보였다고 해요. 이터널 라인은 영어 뜻 그대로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매력을 풍기는 feminine하고 클래식한 컬렉션들을 만나볼 수 있답니다. 시간이 지나도 매일매일 꺼내들 수 있겠더라고요. 그중 하나인 베이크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름에서 느껴지는 빵의 향기. 갓 구워진 빵처럼 귀여운 실루엣이 매력적인 숄더백입니다. 고급 라인답게 퀄리티 좋은 오일 광택감의 wrinkle 가죽을 사용했고요. 스크래치와 오염에 강하답니다. 통통한 가죽 핸들 디테일이 너무 귀엽고요. 숄더뿐만 아니라 tote로 툭 걸쳐줘도 너무 예쁘답니다. 심플하게 앞쪽에 칼린 금장 로고가 처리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내부도 보여드릴게요. 지퍼로 편하게 오픈 클로징 할 수 있고요. 내부는 캔버스 소재이고요. 안쪽에 이너 포켓 추가로 있습니다. 딱 적당한 크기라 수납 공간도 좋고 가벼워서 데일리 백으로도 추천입니다. 컬러는 카멜, 아이보리, 그리고 블랙이랑 라벤더도 있어요. 저는 카멜 컬러로 코디해볼게요. 이월 말부터 봄까지 쭉 입기 좋은 헤링본 자켓 코디이고요. 중청 컬러 진과 로퍼로 마무리해봤어요. 브라운 코디로 세련되면서 클래식한 룩이죠? 이 코디에 아이보리 베이크백 들어도 손색 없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가격! 십 퍼센트 쿠폰과 딘디 전용 할인 쿠폰 일만 원을 모두 적용하면 십팔만 원대에 구매 가능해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학생분들 캠퍼스 룩뿐만 아니라 오피스 룩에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이터널 라인 백은 페이브입니다. 칼린의 베스트셀러인 클래시를 콤팩트한 사이즈와 고급스러운 소재로 리뉴얼한 제품이에요. 역시 wrinkle 소가죽 소재를 사용해 더 실용적이에요. 골드 잠금 장치로 더 우아한 매력이 있네요. 오픈 클로징은 간단하게 옆으로 밀면 돼요. 길이 조절이 가능한 스트랩으로 두 줄로 하면 숄더백으로 활용 가능하고요. 길게 늘어뜨리면 크로스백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각진 스퀘어 느낌으로 클래식한 느낌 뿜뿜이죠? 컬러는 아이보리, 블랙, 스카이 그레이 총 세 가지 나왔고요. 전 이 중에 제가 착용하고 있는 스카이 그레이 강력 추천이에요. 잘 없는 색상이기도 하고 컬러감이 너무 잘 빠져서 저는 요거 소장하려고요.
퍼프 소매가 돋보이는 체크 블라우스에 화이트 진 그리고 핑크 플랫 슈즈 매치해봤어요. 화사한 봄 코디 완성해봤는데요. 포인트로 블랙 왕리본핀 해주었고요. 이 코디 그대로 블랙을 든다면 좀 더 무난하게 코디 완성할 수 있습니다. 십 퍼센트 쿠폰과 딘디 전용 할인 쿠폰 일만 원 적용 시 십구만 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너무너무 귀여운 소프트백이에요. 지난 에프더블유 시즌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이번 에스에스 시즌 바이올렛, 베이지, 블루 컬러가 추가로 출시되었다고 하네요. 저는 바이올렛으로 들어볼게요. 폭신폭신 볼륨감 있는 퀼팅 소재가 돋보이고요. 나일론 소재라 정말 가볍더라고요. 이 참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이 참들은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퍼에 칼린 로고가 있습니다. 이 가방 기특한 점이 앞쪽에 앞주머니도 있어요. 카드나 중요한 소지품을 센스 있게 넣을 수 있어요. 사실 가방도 무겁고 짐도 많으면 짜증나고 힘든데 이 가방은 그럴 걱정 영! 컬러가 너무 잘 나와서 봄뿐만 아니라 여름에 흰 티에 청바지 입고 포인트로 싹 걸쳐줘도 예쁠 것 같아요. 캐주얼한 코디에만 잘 어울리는 듯 했는데 이런 로맨틱하고 사랑스러운 코디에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화이트, 블랙 무채색 코디에 포인트로 해주니 너무 예쁘죠? 각 잡힌 가방이 아니어서 수납력 좋고요. 정말 가벼워서 여행 갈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색감도 예뻐서 사진도 잘 나올 것 같은 느낌? 이건 정말 가격 최고예요. 십 퍼센트 쿠폰과 딘디 쿠폰 오천 원으로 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삼만 원이요, 여러분. 한정기간으로만 진행되니 놓치지 마시고요. 짐이 더 많은 보부상분들을 위한 라지 사이즈 소프트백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